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는 이천이십오 년도 제삼 기 팔 과입니다. 기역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독수리 날개로 업어내듯 인도하시고 언약을 지키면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홍해 사건이 구속사의 큰 이정표였다면 시내산 율법 선포는 이스라엘이 거룩한 공동체로 출범하는 두 번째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십계명은 단순한 종교적, 사회적 규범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는 근본 법이며 모든 인류에게 적용되는 보편적 원칙입니다. 이 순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탄생했습니다. 첫째 날입니다. 애굽을 떠난 지 세 번째 달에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은 건국을 위한 언약을 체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속하신 목적은 단순한 해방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언약을 받아들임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고 제사장 나라가 되었고 거룩한 백성이 되는 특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은 그 유익의 한 부분일 뿐 진정한 핵심은 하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둘째 날입니다. 시내산에서의 율법 선포는 위험과 두려움으로 가득 찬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해 자신의 성품, 곧 사랑을 드러내셨으며 순종은 생명, 불순종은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십계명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언약의 핵심이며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할 거룩한 기준입니다. 한편 십계명에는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하나는 출애굽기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두 돌비에 쓰신 것이고, 다른 하나는 모세가 광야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한 것으로 신명기서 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것은 원본, 두 번째 것은 해설서라고 생각하면 조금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셋째 날입니다. 십계명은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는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즉 율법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이미 구속을 받은 백성에게 주어진 삶의 규범입니다. 따라서 계명을 지키는 것은 사랑의 응답이자 구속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입니다. 율법은 억압이 아니라 자유를 보존하는 도덕적 토대이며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된 공동체로 세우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넷째 날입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지는 않지만 죄를 드러내는 거울 역할을 하면서 우리를 그리스도께 인도합니다. 성경은 율법이 선하고 즐거움이라 증언하며 묵상할 때 기쁨이 따른다고 말합니다. 거울을 깨뜨린다고 더러움이 사라지지 않듯이 율법을 무시한다고 죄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도구이며 사랑의 원칙을 토대로 한 하나님의 선한 뜻을 드러냅니다. 다섯째 날입니다. 십계명이라는 단어의 히브리어 원어는 열 가지 말씀, 곧 다바림입니다. 이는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열 가지의 약속을 의미합니다. 곧 인간에게 불가능한 요구가 아니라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 주실 거룩한 삶에 대한 약속을 의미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자 목적이시며 율법의 진정한 의미를 밝히시는 분입니다. 십계명은 특정한 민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주어진 보편적 교훈이자 통치의 원칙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우리의 의무를 요약하며 사랑이라는 대원칙 위에 세워진 영원한 약속입니다.
이 율법은 그때 히브리 사람들의 유익만을 위해서 반포된 것이 아니라 온 세계를 위한 신성한 위탁물로 간수되어야 했다. 십계명의 계율은 온 인류에게 적용되는 것이며 만민을 위한 교훈과 통치 원칙으로 주신 것이다. 십계명은 모든 조항이 다 근본적으로 사랑의 대원칙에 기초를 두고 있다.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십계명을 주신 이유이자 목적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십시다. 감사합니다.